이 잘생긴 사람이 앞에 먼저 나오면요, 제가 굉장히 불리해요. 조금. 제가 We See the Future를 보면서 제 이 사진 여러분들 마음에 드세요? 뽀사판 게 아니라 진짜 좀 인위적인 그런 포즈를 취하고 있죠. 그죠? 예. 그 우리가 미래라는 거를 왜 우리가 불안해하고 관심을 갖죠? 그거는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이런 일들을 하는 분들이 딱 두 분이 계세요. 직업적으로. 이 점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미래학자. 근데 하는 일도 보면 되게 비슷해요. 그죠? 둘 다 뭐 통계도 같이 쓰더라고요. 점쟁이들은 역술 같은 거 하는데 다 통계예요, 그게. 근데 좀 약간 그 미래학자는 뭔가 좀 그럴듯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아, 요즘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그러면 투자 심리가 위축돼서 이렇게 얘기하고, 뭐 뻔한 얘기 좀 하지만 뭐 그런 얘기가 좀 있잖아요. 저는 예, 점쟁이 쪽에 속할까요? 아니면은 미래학자처럼 생길까요? 이 이름 때문에 그래, 이름 때문에. 제 이름이 맹명관이잖아요. 이게, 이게 어떤 사람은 중국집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철학관 이름이라고 얘기하는데, 아, 이게 좀 문제야, 이게. 예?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래라는 걸 보면은 되게 안 보인다는 거죠. 그죠? 보이지 않죠. 근데 어떻게 미래학자들은 그걸 볼 수 있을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트렌드를 얘기하잖아요. 미래는 어떨 것이다. 그러고 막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현재는 과거의 프레임을 깨는 거예요. 그죠? 또 미래는 현재의 프레임을 깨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깨야 되지 않아요? 제가 몽골에 갔는데 저는 굉장히 옛날부터 이 얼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어요. <laughs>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저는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라는 어떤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정말 남들이 보면 기도가 필요한 얼굴이다 뭐 이런 얘기도 막 듣고 막, 막 그런 얼굴이었는데, 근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란 게 몽골 사람들이 저를 보고 그렇게 기뻐하면서, 그러니까 제 얼굴이 몽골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근데 필살기란 말이 있습니다. 필살기. 저는 필살기란 말을 되게 좋아해요. 아무리 싸움을 해도요, 그 마지막 한 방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안 그러네? 마지막 한 방이에요, 여러분들. 미모로서도 마지막 한 방이 될 수 있는데 여기는 뭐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고, 그죠? 아니면은 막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죠. 막 혜안이라 그럴까요? 깊이 있게 보는 사람들, 그걸 통찰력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그런 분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필살기를 과연 우리 한국 기업은 어떻게 갈 것인가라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불황기라고 얘기하면 늘 굉장히 우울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불황기 즐거워요? 어, 요건 기도가 필요한 얼굴이에요, 진짜. 이 막 즐겁다고 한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즐겁지 않죠. 근데 과연 즐겁지 않은 일만 있겠냐? 오늘 이 얘기를 좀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춘추전국 시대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림이 좀 약간 살벌한데, 그럼 무엇이 필살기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근데 첫째는 뭐냐면 경쟁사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죠? 경쟁사가 보이지 않는. 그 다음에 뭐예요? 고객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기업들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이 부분이 지금 기업들이 풀어가야 되는데 이 필살기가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게 과연 어떤 의미에서 왔느냐라는 걸 지금 제가 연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첫째는 경쟁사가 보이지 않으니까 뭐예요? 갑자기 이 산업적 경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뭐냐면 페이스북이라는 걸 가져서 고객들이 굉장히 다른 어떤 언어들을 구사하고, 그러니까 기업들과 가까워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브랜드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브랜드라는 거. 자, 우리가 브랜드를 기업이 꼭 가져야 되잖아요. 저도 개인 브랜드를 갖고 있어요. 맹명관 그런 사람들이 어, 저 중국집 이름 같은데 마케팅은 참 잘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브랜드 인사이트란 말을 씁니다. 인사이트라는 게 뭐냐면 총체적인 느낌 같은 거 있죠. 필링 같은 거. 이런 게 브랜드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청량리라는 브랜드는 어쩐, 어떤 뜻인 줄 아세요? 맑고 깨끗한 동네입니다. 과연 청량리가 맑고 깨끗한 동네일까요? 그러니까 브랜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브랜드를 체험할 수 있는 것들, 브랜드를 총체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예, 옛날에 여러분들 그 아주 비싼 돈 들어서 아주 뭐 우리나라 같은 보통 김태희 같은 얼굴이 나와서 막 이렇게 칵 하면은 사람들이 금방 구매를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요, 심리적인 전환 비용이 엄청나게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이 물건을 사는데 다음 물건을 사는데 굉장히 마음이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전환 비용이 막 높아지니까 기업은 좀 더 어려워지고요. 그래서 이 필살기 최후의 기업, 그러니까 고객들을 어떻게 끌어들이냐 하는 것들이 기업들의 지금 현재 고민하고 있는 아주 가장 큰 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 많은 기업 중에서 딱 하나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그 특성이 뭐냐, 이걸 이제 제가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불황기를 이겨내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통찰력으로 도발하라는 말을 썼습니다. 여러분들 통찰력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보이지 않는 거를 보게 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는 거를 보는 거는 뭐 동일한 거죠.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것만큼 동일한데 어떤 기업은 남들이 보지 않는 거를 깊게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인사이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보령에 두 공무원이 둘이 앉아서 한 사람이 이야, 이야기를 했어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야, 저 갯벌이 엄청난데 거기에 낙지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우리 저걸 팔아서 돈을 만들까라고 얘기했고요. 한 공무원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이스라엘을 갔는데 여자들이 그 진흙을 막 얼굴에다 막 바르더라. 이게 피부가 좋아지면 여자들은 무슨 짓인지 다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피부가 좋아지라고 막 이걸 머드를 막 바르더라. 그래서 우리가 한번 머드 축제를 한번 해볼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예, 머드 축제를 했는데 머드 축제를 일 년에 오백억을 번답니다. 한번 바꿔 얘기할까요? 그럼 낙지를 팔아서 오백억을 벌 수 있어요?
우리는 보는 것을 보는 것만큼은 알고요, 생각하는 거는 생각하는 것만큼은 아는데 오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깊게 들어가 보면 전혀 다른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좀 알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도전이 좋습니까? 도발이 좋습니까? 도발이 좋죠. 이 도발이라는 뜻은 뭐냐면 찝쩍거려서 뭔가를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들 스티브 잡스를 들 수가 있어요. 이 스티브 잡스가요, 어떤 행동을 할 때 보면 되게 자기 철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내가 배운, 뭐 스승으로부터 배운 거든가 아니면 내가 멘토로부터 배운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 책을 통해서 배우는. 근데 이 스티브 잡스는요, 동양의 선사상을 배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한번 자기 필이 딱 꽂히면요, 끝장을 내는 성격이에요. 일도 엄청나게 벌려서 이름도 잡스 아니에요. 이 사람이. 아, 근데 이 사람은요, 맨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지면요, 그거를 관찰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 사람. 그러니까 무슨 일인지 뭔가 진행을 하지 않고 스톱을 시킨 다음에 관찰을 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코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지금 어려우냐면 본질적인 문제를 안 건드려서 그래요. 우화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뉴질랜, 호주에서 뉴질랜드 동물원에 캥거루 두 마리를 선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막 뉴질랜드 사람도 엄청 좋아해요. 막 캥거루. 막 캥거루가 오니까 막 그냥 동물을 청소를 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 다음에 이 캥거루가 도망가지 못하게 막 펜스를 쳐야 되잖아요. 그죠? 두 마리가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미터 펜스를 쳤대요. 그리고 그 다음날, 에이, 설마 나오지 않았겠죠. 가봤더니 캥거루 두 마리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야. 야, 아무리 허들 선수라도 이 미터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본 게 뭐냐면 좀 더 더 높이 키우자서 한 일 미터를 더 높였죠. 그러니까 뭐예요? 몇 미터가 돼요? 삼 미터가 되는 거죠. 요번에 이제 정말 안 하겠지. 그러고 난 뒤에 그날, 그 다음날 갔더니 캥거루가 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야. 이거 미친 캥거루 아니야, 이거? 아니, 그래서 이쪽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무슨 일이 벌어질 땐 일단 스톱을 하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관찰하기로 했어요, 이 사람들이요. 그래서 열두 시에 이 사람들이 그 상황을 관찰하고 있는데 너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열두 시가 딱 됐더니 캥거루가 문을 열고 이렇게 나오더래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간단하게 뭐만 잠그면 돼요? 문만 잠그면 되는 건데 우리는 계속 펜스를 올린단 말이에요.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비상경영체제 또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계속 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요, 웃기는 게 스티브 잡스는 일단은 그런 상황에서 사람을 봤다니까요. 이 사람의 마음을 아는 거, 이거 되게 힘들잖아요. 보통 우리가 투입을 하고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뭐예요? 산출물을 얻는데 사람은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남자친구도 한번 보세요. 뭔가 투입을 엄청나게 하지만 과정을 통해서 마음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 안 변해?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생길 때는 일단은 선물을 중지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관찰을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다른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 기업들이 왜 문제가 생기냐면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사람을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시장을 중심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시장 점유율이라고 얘기하고 이거는 고객 점유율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고객들이 너무 똑똑해졌어요. 스마트한 고객이 생겼다고. 그러니까 뭐예요? 예전대로 말을 듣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업들은 너무 많은 지금 이 그 여러분 보세요. 이 우리가 보통 비용을 통해서 이렇게 기업을 운영하잖아요. 근데 고객들이 너무 똑똑하니까 비용을 지불을 안 해요. 그럼 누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기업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했어요? 기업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고객들과 같이 경험을 해야 된다. 고객을 알아야 된다. 그 다음부터 인문학을, 우리 최 교수님 얘기한 대로 인문학을 공부해야 된다. 모든 것들이 생기게 됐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물건을 선택할 때 옛날엔 광고만 보고 선택했는데 이제는 뭐예요? 복잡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경쟁자가 안 나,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통찰력으로 도발하는 얘기는 결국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고, 고객 경험을 관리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가 비행기를 타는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서비스라든가, 그 다음에 뭐예요? 뭐, 뭐 주스를 준다거나, 아니면 뭐 우리가 얘기할 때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는 게 서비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 이 사람들의 경쟁자는 뭐냐면 버스랑 철도예요. 여러분 좀 약간 모양이 떨어지죠? 버스와 철도면. 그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그, 그런 타겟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 가만히 보니까 뭐 싸게 해주고 이런 거 별로 문제가 없다는 거죠. 뭐 퍼스트 클래스 이게 저가 항공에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을 해서 만든 게 뭐냐면, 야, 우리도 고객들을 한번 웃겨보자. 그래서 만든 겁니다. 여러분 웃기는 건요, 이런 시스템과 다른 문제잖아요. 사람에 대한 문제잖아요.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웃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멘트를 날리는 거예요. 어떻게 멘트를 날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희 고객 중에 흡연을 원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승무원에게 말씀드리면 비행기 꼬리에 묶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람과 함께 사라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런 멘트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여러분 대한항공에서 그걸 들어본 적 있어요? 아시아나에서 들어본 적 있어요? 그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 재미라고 하는 코드를 가지고 고객들을 경험하고 관리하게 만드는 겁니다. 전직 대통령 그 고향을 딱 지나가면 비행기가 싹 글로 가잖아요. 그러면 전직 대통령 announcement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대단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목포가 지나갔다 그러면 누가 나오죠? 네, 디제이가 나오죠. 예, 다음 목포예요. 그러니까 말이야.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경쟁이라는 건 제품과 서비스 갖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의 사람에 대한 문제구나라는 거죠.
지금 그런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자산적 독점을 많이 갖는 거 있죠. 막 기업을 크게 가지고 막 종업원들 막 주고 비용을 들어가는 이런 구조보다는 이제는 뭐예요? 그런 상황적인 독점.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뭘 경험하길 원하는가에 대한 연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시면 마지막 보세요. 슈퍼 괴짜를 만들어라 얘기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본의 그 뭐야 이노베이션 그 보고서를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아주 튀는 인재와 괴짜들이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사회적 환경을 만들어야 일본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싸이 얘기하지만 이 괴짜는 만들어지는 겁니까? 아니면 발견하는 겁니까? 발견하는 거예요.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유튜브란 걸 한번 보세요. 이 유튜브가 대단히 돈을 많이 줄 수 있는 정식적인 매체입니까? 아니면 그냥 매체입니까? 그냥 매체였어요. 그냥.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굳이 비용 들어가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고객이, 고객의 순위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고객의 지위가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기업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더 많은 자기들께 설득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요번에 그 몽골에 가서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나라에는 징기스칸보다 더 많이 말을 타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말을 탄다 내가 그랬어요. 거기 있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요. 오빠는 강남스타일하면서 전부 춤을 추더라고요. 개인 브랜드를 가진 슈퍼 괴짜를 양성하는 것. 이것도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커다란 여러분같이 대중적인 모습이 아니라 개인적인 모습으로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싸이 하나 때문에 팔억 부라고 하는 엄청난 것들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싸이가 여러분 만약에 멜로물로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좀 아니잖아요. 괜히 슬퍼지잖아요. 그럼 괜히 나오면. 근데 싸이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런 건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있다는 거죠. 내 한계를 아니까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지 굳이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런 거 여러분들 배우셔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전쟁터를 바꿔버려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세요. 이동통신 삼 사 얼마나 커요. 근데 지금 요 밑에 카모라고 하는 요 브랜드 있잖아요. 요거 못 잡는 거야, 요거. 그래서 이 형제들이, 이 삼형제 싸움 잘하는 삼형제 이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너 왜 와서 쓸데없이 우리를 갖다 어지럽히냐 그랬더니 이 조그만 이 브랜드가 막 울면서 그랬대잖아요. 제가 경쟁자입니까? 아니면은 조력자입니까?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스마트폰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경쟁자가 아니잖아. 그렇다고 또 우리에 있는, 여긴 무료로 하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익을 나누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이 삼형제가, 이 힘센 삼형제가 얘 끌어안고 막 엉엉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이놈은 정말, 이놈은 정말 착한 놈인가 보다. 그리고 가서 보이스톡 개발했잖아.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 전 국민의 빵을 먹인 이 프로그램 하나 만들었잖아요. 애니빵이라고. 제가 지하철을 타는데요. 어떤 아주머니가, 와, 난 깜짝 놀랐다니까요. 막 하다가 갑자기 전화가 오니까 에이씨 그러면서 딱 하더라고요. 도대체 이 에이씨의 동력이 뭐냐, 이게.
아, 이 컨텐츠의 파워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크고 작은 거 관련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같은 곳에서 경쟁하던 시대는 이미 끝나버렸다는 거죠. 믹스 시장에 뭐 분유가 오고 서울, 뭐 예를 들면 분유 시장이 들어오고 막 그러잖아요. 기업들이. 우유 시장이 들어오고. 이게 왜 그러냐. 이제는 뭐예요? 우리끼리 잘하던 순서 있던 데서 지배력이 있는 변종이 들어와서 그 순위를 다 흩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지금 불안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도 전쟁터를 좀 바꿀 필요가 있지 않느냐. 늘 이 안에서는 결론이 안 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위기를 일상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기는 늘 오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자산적인 독점을 가지면요, 이거는 도저히 힘듭니다. 이거를. 막 직원들 월급 많이 줘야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막 뭐 물건에 돈이, 비용이 들어가는 이런 거에 아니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상황적인 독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상황에 우리가 그래서 뭐예요? 몸을 가볍게 해야 된다. 생각을 넓게 해야 된다. 또 깊게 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배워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그래서 위기를 일상화하는 이런 점들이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끌고 가야 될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기업이나 여러분들이 좀 더 통찰력 있게 보고 함께 같이 뛰어가는 그런 세상 여러분들 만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